안녕하세요. 인후신당입니다. 오늘은 저승사자의 방문 이야기를 할 건데요. 저희 집을 방문해 주신 한 사례자 이야기입니다. 저승사자도 레벨이 있고 등급이 있어요. 한마디로 계급이 있다는 뜻이겠죠. 물론 그 계급은 어떻게 표시하냐? 갓에 의해 틀립니다. 옛날 양반의 갓에 따라 벼슬이 있고 높고 낮음을 표시하듯이 저승사자도 또한 같습니다. 사람은 다양하게 저승사자가 방문합니다. 할머니 모습, 할아버지 모습, 젊은이의 모습, 이것 또한 저승사자의 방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모습은 조상님이 잡아갈 경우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갓을 쓰고 도포를 입고 나타난 저승사자는 염라대왕님이 명으로 나타나는 저승사자죠. 염라대왕의 부름을 받고 가야 될 망자라고 뜻하죠. 살아있는 사람은 이생이 마지막 끈이고 저승의 길을 걸어간다 하여 망자라고 뜻하는데요. 저승사자는 왜 방문하는 것인가? 명이 다 된 사람, 또한 운수가 나빠서 상가집 갔는데 거기서 따라붙은 경우가 있고요. 길에 가다가 교통사고로 우연히 보거나 그럴 경우에도 저승사자가 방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 사례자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 사례자는 그렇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몸이 기, 몸, 몸에서 기운, 감기 몸살이 일어났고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 방문이 흔들린답니다. 쿵쿵쿵쿵 두들겨요. 노크를 한답니다. 그리고 문이 유난히 흔들흔들해요. 그러고 나서 한 남자의 목소리가 들리죠. 문 열어라, 문 열어라, 이런 목소리로. 내가 너를 잡으러 왔다. 하지만 저승사자라고 해서 무조건 잡아가진 않아요. 기회를 준답니다. 누구나 기회가 있습니다. 열 이틀 후에 내가 너를 잡아가마, 이런 말을 하더래요. 근데 그 사람의 눈에는 그 사람의 기회만 들리고 보이고 헛소리를 하게 되고 알 수 없는 공포가 너무너무너무 심하게 느껴진답니다. 내 집안에서 내 방문을 못 열 정도니까요. 내 방문 앞에 그 사람이 서 있으니까 방문을 못 연답니다. 근데 방문을 열어놓은 것처럼 훤하게 투시력으로 다 보인답니다. 그렇게. 그러면서 방문은 흔들린 상태고요. 이 공포를 며칠 동안 지속된 일이 반복되는 순간 저희 집을 방문하게 되었어요. 딱 보는 순간 사자가 보입니다.
옛부터 우리 만신들은 사자가 방문을 했는지 확인을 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날을 잡아놓고 그 집안에 가서 밀가루를 깔았어요. 정말로 저승사자가 방문했는지. 옛날에는 대청마루 있죠? 거기서 많이 했습니다. 대문가 들면 마당 앞에 마루 있죠? 근데 요즘은 현대나 현대상에는 빌라나 아파트 그래요. 근데 그 사람의 아파트에 가서 깔았어요. 깔았는데 진짜로 발자국이 나 있었어요. 그 이튿날. 그래서 바로 일을 진행하게 됐고, 일을 하면서 이제 사자상을 꼭 해봅니다. 염라대왕님한테 와이를 쓰는 겁니다. 잘 봐달라고. 아주 젊은 나이고 사는 인생이 너무나도 많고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으니 명을 더 살게 해달라고 와이를 쓰는 거죠. 한마디로 뇌물하는, 뇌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일을 무사히 마쳤고 그 사람은 멀쩡했어요. 근데 그 사람은 이런 건 믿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세상엔 정말로 귀신이 없다 말을 못하겠네요. 그랬어요. 그럼요. 그래서 저희 같은 만신이 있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그래도 명이 기니까 일로 인해 갖고 이어갔답니다. 또 한 사례자는 그 사람은 길에 가다 우연히 차 사고 난 걸 봤습니다. 여자가 그 자리에서 죽었는데 얼굴이 이쁘답니다. 너무 이뻐서 넋을 놓고 오 분, 십 분 정도 바라봤나? 그리고 자전거를 타고 왔는데 자전거를 돌리는 그 발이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무겁고 어깨에 큰 돌을 얹어 있는 것처럼 느껴졌답니다. 아까 아까지만 해도 기분이 좋았는데 아, 몸이 감기기운이 생기려나 이렇게 생각하고 자리에 누웠는데 순간 묘한 기분이 들답니다. 땅속에 깊이 빠져들 것 같은 기분, 그리고 가슴이 쿵쾅쿵쾅 뛰더랍니다. 갑자기 그 사례자가. 그러고 나서 깊은 잠속에 빠져들 듯이 자꾸 자꾸 내려가는 듯한 느낌인데 엄마가 들어와서 얘야 밥 먹어라 하는 순간 엄마의 말소리가 얘야 밥 먹어라 이런 소리로 느리게 들리면서 아주 멀리 들리답니다. 본인 귀에는. 그러면서 방 안의 사물들이 보이기 안 보이기 시작하더니 검은 거를 쑥 덮이더래요. 본인만 눈에만 저저 방문을 통해서 투시력처럼 보이듯이 갓을 쓰고 까만 옷을 입고 앉아있더랍니다. 눈은 실눈을 뜨면서 썩소 같은 미소를 띠면서 이빨을 살짝 보이면서 내가 너 삼 일 있다 잡아가마. 묘한 소름 돋는 미소를 띠더랍니다. 근데 이 젊은 사람은 이런 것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인데 너무너무 무서운 공포에 떨어진 상태고 그 엄마 또한 직성이 있는 강한 분이에요. 근데 아들이 식사도 안 하고 누워있는 상태고 어 이상하다 입맛이 없나라고 생각했고 그 다음날 새벽에 아들 방에 들어가는 순간 엄마가 기겁을 했지요. 눈이 동공이 뒤집어지더랍니다. 눈이 허옇게 희번덕 하얀 검은 눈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입은 해 벌리고 침은 질질 흘린 상태고 급하게 저한테 전화를 했죠. 일사천리로 했습니다. 하는 순간 사자의 하는 말이 염라대왕 지시로 두 명을 잡아와라 하는 지시를 받았답니다. 그런데 하필 그놈이 그 자리에 있었다고. 그래서 내가 너를 꼭 머릿수를 채워서 너를 잡아가야 된다고 하는 말이 저한테 내려왔어요. 하지만 사례자의 엄마는 아들이 사고란 장면을 봤는지 안 봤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틀 후에 깨어날 것이다 얘기했어요. 깨어나서 하는 말, 정말 차사고를 봤대요. 그래서 이쁜 여자를 쳐다보다가 그냥 온 게 다라고. 단데 정말 갓쓰고 까만 도포 입고 삼 일 있다 잡아간다고 말하는데 엄마의 말이 귀에 안 들린답니다. 엄마는 자기를 찾고 흔들고 하는데 엄마의 목소리는 모기처럼 요만큼만 들리고 알 수 없는 세계의 소리가, 잡소리가 다 귀에 들리대요. 뭐 찍찍찍찍 이상한 소리만 귀에 들려요. 그리고 그 남자의 말소리가 아주 크게 울림 있게 잡아가, 잡아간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래요. 몸도 말을 안 듣고 내 몸에서 뭔가 빠져나간 듯한 기분이 들더래요. 그게 그게 혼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즘 말로 유체 이탈이라고 그러죠. 그런 경험을 한 사례자입니다. 또 한 사례자는 삼사자가 방문한 경우입니다. 사자가 하는 말이 내가 똑같은 내가 세 번째 방문할 시에는 내가 너를 잡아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더래요. 근데 그 집안 식구 중에 또한 마찬가지로 기가 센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그날 꿈을 꿨어요. 꿈을 꾸게 돼서 또 인후신당을 찾게 되었는데 이 사람이 곧 죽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얼른 일을 하시라고, 사자가 방문했으니 얼른 일에 명을 건지시라고 얘기했더니 본인이 꿈꿔서 온 사례자이기 때문에 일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근데 아파서 누워있는 이 사례자가 하는 말이, 사자가 하는 말이 그렇더래요. 내가 너를 잡아가려고 했는데 이놈아 넌 명이 길구나 라고 꿈에 그러더래요.
그러면서 사라지는데 이 사례자의 눈에도 방문이 흔들립니다. 더더더더 흔들려요. 그리고 똑같이 보입니다. 그 사람 눈에만. 문이 열린 것처럼 투시적으로. 그래서 너무 무서운 공포로 방문을 열 수 없었어요. 여러분도 정말 아프거나 그 사람 명이 다해서 문이 흔들리거나 알 수 없는 방문 너머로 남자의 목소리가 들리는 사람들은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저희 같은 만신들이 실험을 한답니다. 정말 사자가 방문했을 경우는 밀가루를 깔아서 발자국 찍혀 있는지 확인을 한답니다. 그래서 확인한 경우가 진짜 이렇게 찍혀 있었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정말로 사자에 방문할 때는 발자국에 표시를 남깁니다. 하얀 밀가루를 방문에 사람이 지나가지 않게 한번 뿌려보세요. 그러면 정말로 저승사자가 왔다 간 사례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도 사자가 방문했을 경우 미리 알고 가면 그 사람에 대해서 명을 이어가지 않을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아픈 사람이 있어서 헛개가 보이거나 문이 흔들리거나 남자의 목소리가 들리거나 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미리 예방을 하세요. 감사합니다.